40대 후반의 김영진 씨는 최근 거울을 볼 때마다 이마 라인이 점점 넓어지는 것을 느끼고 걱정이 커졌습니다. 예전에는 머리를 감을 때 머리카락이 조금 빠지는 정도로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배수구에 쌓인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많아졌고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는 변화도 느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겪으면서 형진 씨는 탈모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고 생활 습관을 개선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형진 씨처럼 탈모 문제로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 탈모의 원인과 예방 팁에 대해 17년차 약학 박사 저 임지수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탈모의 원인, 첫 번째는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호르몬. 탈모의 근본 원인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호르몬입니다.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은 모낭을 수축시켜 모발이 점점 가늘어지게 만들고 모발의 성장 주기를 단축시킵니다. 특히 20대 이후 남성의 약 80%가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관련 탈모를 경험한다고 해요. 두 번째 원인은 스트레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탈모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분비되는 코르티솔 호르몬은 모낭 줄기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하여 모발의 휴지기를 연장시킨다고 해요. 세 번째는 유전적인 문제. 가족력을 살펴보면 남성의 경우 부모 세대에서 탈모가 발생했다면 50대 이후 탈모 발생 확률이 50% 이상 증가한다고 해요. 네 번째는 영양 결핍. 철분, 아연, 비타민 등 필수 영양소의 부족은 탈모의 근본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특히 철분 결핍은 헤모글로빈 합성에 필요한 철이 부족해지면서 모낭세포로의 산소 공급이 차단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단백질 부족은 모발의 주요 구성 성분인 케라틴 합성을 방해하여 모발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각종 생활 습관, 흡연, 과도한 열 스타일링, 비타민 A 과잉 섭취 등이 생활 습관이 탈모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흡연은 모낭으로의 혈류를 감소시켜 영양 공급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헤어드라이어나 고데기 같은 열기구의 잦은 사용은 모발 표면을 손상시켜 내구력을 약화시킬 수 있어요. 또한 비타민 A는 과다 섭취 시 모낭세포의 사멸을 유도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상에서 할 수 있는 탈모 예방 방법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탈모 예방법으로는 스트레스 관리, 철분, 아연 등 필수 영양소 보충, 저자극 헤어케어 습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감기 전에 두피에 발라주면 탈모 예방에 좋은 것들이 있는데요. 머리 감기 전 발라주면 탈모 예방에 도움되는 것은 먼저 커피, 정확히는 카페인인데요. 카페인이 모낭의 활동을 자극하고 혈류를 개선하여 모발 성장을 도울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작용을 카페인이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 때문에 카페인 성분이 포함된 샴푸가 시중에 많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효과는 일반적인 의학 치료만큼 강력하게 검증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단순히 집에서 커피를 머리에 바르는 것은 카페인의 농도나 흡수율 문제 때문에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코코넛 오일도 탈모인들 사이에서 많이 언급이 되는데요.
코코넛 오일은 항균 및 항염 성분이 있어 두피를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발의 단백질 손실을 줄여주는 역할도 해 손상된 모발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다만 지루성 피부염처럼 두피에 피지 분비가 많은 분이라면 추천드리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양파즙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양파에는 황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두피의 혈류를 촉진하고 모낭세포를 자극해 모발 성장을 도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02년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원형 탈모 환자들에게 양파즙을 두피에 바르게 한 결과 약 74%의 참가자에서 4주 내에 모발이 자라기 시작했다는 흥미로운 결과도 있었습니다. 바르는 방법은 양파를 즙으로 내어 두피에 직접 바르고 20-30분 후에 깨끗이 헹궈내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팔 안쪽에 테스트한 뒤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정리하자면 이 재료들이 두피 건강을 어느 정도 개선하거나 보조적인 효과를 줄 수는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탈모 예방이나 치료를 위한 주요 수단으로 보기에는 부족하니 자연요법을 시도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하나의 선택지 정도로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탈모를 유발하는 원인들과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팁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참고해 꾸준히 관리하셔서 건강한 모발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